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말씀 예레미야 애가 2장입니다. 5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슬픔의 노래를 모아놓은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루살렘의 멸망 직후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탄식하면서 불렀던 노래, 기도, 그것을 모아둔 것입니다. 이 5편의 애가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제 1장, 2장, 3장, 4장, 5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2장이 읽어가는 내용 속에서도 우리가 확인하는 내용은 뭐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향하여 마침내 진노하셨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표현합니다. 이런 표현 속에서 누가 이 일들을 행하셨느냐? 하나님께서 마치 유다의 원수와 같이 그렇게 하신 일이다. 이 사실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나라가 당시에 힘이 세져 가니까 어쩔 수 없이 그 강대한 나라에게 우리가 힘이 약하니까 이런 어려움을 당한 것이다. 이렇게 말해서 단순히 세상적인 시각으로 상황이 그렇게 돼서 강대한 나라가 연약한 나라를 쳐서 이렇게 된 일이다. 이렇게 상황 탓, 상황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라는 것으로 인식하지 않도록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온 일임을 분명하게 고백해 줍니다. 하나님의 진노, 그 진노로 말미암아 겪는 고통과 아픔, 그 비참한 일들, 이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는 무엇을 말하느냐? 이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일이다. 이 일은 그 오랜 시간 동안 우리를 향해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해서 결국 그 죄에 대하여 벌 주시려고 임한 일이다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깨우치고 그들로 하여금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을 나타내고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선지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간절하게 구하는 자세를 갖습니다. 이것이 백성과 하나님 사이의 중간에 있었던 선지자 예레미야의 모습이었음을 오늘 말씀 속에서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어간 이 앞부분의 내용에 보면은 이 일들을 행하시는 주체, 바로 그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거듭 이야기해 주는데요. 먼저 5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원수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이렇게 표현하죠.
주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보호자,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급자, 하나님 백성들을 지켜주시는 자, 하나님 백성들의 편이 되어서 이방의 민족들에게 승리하게 하신 분으로 묘사되지 않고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수같이 나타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변하신 거냐? 하나님이 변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누가 바뀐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그들의 모습이 바뀐 것입니다. 그 바뀐 모습에 대하여 그들을 처방하시고 바르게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마치 원수와 같은 자리에 서셨다. 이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1절 가서 보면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이렇게 표현했죠. 주께서 진노하셨다 표현합니다. 2절에서도 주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들을 삼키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5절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서도 그렇게 확인되고요. 6절에서도 주께서 이렇게 행하셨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행하셨다. 7절에서도 여호와께서 자기 제단을 버리셨다. 8절에서도 여호와께서 딸 시온의 성벽을 헐기로 결심하시고 띠를 띠고 무너뜨리는 일에서 손을 거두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여호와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셨다라고 말하느냐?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단히 충격적인 일이 벌어진 겁니다. 왜냐? 당시 유다가 패망하기 전에 거짓된 선지자들이 계속했던 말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아니시냐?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시고 지켜주신다. 이 사실을 계속 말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참된 선지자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아직 돌이킬 기회가 있지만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분의 뜻을 저버리게 된다면 무서운 하나님의 징계가 기다리고 있다. 이 사실을 거듭 이야기했거든요. 그러나 많은 거짓된 선지자들은 당시 백성들에게 듣기 좋은 말을 해주는데 바빴습니다. 그리고 참 말을 전달하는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죽이려고 하는 일들을 끊임없이 했어요. 왕과 함께 결탁을 하고 당시에 힘을 가진 사람들과 결탁을 해서 그들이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데 앞장서서 하나님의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말하면서 그들에게 거짓된 가르침들을 끊임없이 베풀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바벨론 나라가 강해서 우리를 쳐서 우리가 이 꼴이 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이다 라는 사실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셨다라는 표현이 이 애가 노래 중에서 여러 번 반복이 되고 있어요. 곳곳마다 반복이 되어 있는데 3절, 1절, 6절 이런 표현들 쭉 나타납니다. 맹렬한 진노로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나타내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루어진 참상에 대해서 감탄사를 계속 연발하면서 이 내용을 구구절절히 표현하고 있어요. 1절, 2절, 3절, 4절, 5절, 6절 쭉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되었단 말인가? 어찌하여 이렇게 되었는가? 라는 식의 표현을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1절에서 읽었던 것처럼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또 끝에 가서 보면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2절에서도 아니하셨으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셨으며 지도자들을 욕되게 하셨도다. 3절에서도 이스라엘의 모든 뿔을 자르셨으며 끝부분에 야곱을 불사르셨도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4절에서도 눈에 드는 아름다운 모든 사람을 죽이셨으며 그의 노를 불처럼 쏟으셨도다. 5절에서도 6절에서도 계속 이런 감탄사들을 통해서 어찌하여 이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닥치게 되었는가, 어찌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토록 행하셨는가 라는 사실들을 계속 표현하면서 그 슬픔의 정도가 얼마나 극심했는가 하는 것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손길로 닥친 일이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줘요. 그 대상에 대해서는 유다 백성들을 표현하는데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여러 가지 표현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딸 시온이다 라고 말해요. 사랑받았던 딸 시온이 어떻게 이렇게 됐느냐. 이스라엘의 모든 아름다움, 이스라엘의 모든 뿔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2절에 보면 야곱의 모든 거처 이렇게 표현했고 딸 유다의 견고한 성채라는 표현들을 통해서 그 진노의 대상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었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지도자들을 멸시하셨다라고 말씀을 해요.
지도자들 끊임없이 하나님을 멸시하고 모욕하고 하나님을 욕되게 했던 그 결과 하나님이 그들을 멸시하셨다. 이 표현이 나타나는데 6절에 보면 왕과 제사장들이라고 표현했고요. 9절에 보면은 왕과 지도자들과 선지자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선지자들 누굴까요? 거짓된 선지자들을 지칭하는 표현이겠죠. 그리고 모든 종교적인 일들을 하나님께서 다 폐하여 버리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이사야서 1장에 보게 되면 유다 말기에 그들의 종교적인 행태에 대해서 심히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말씀을 전달하신 바가 있죠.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당시에 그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하는 그들의 태도에 대하여 심히 책망하셨던 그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모든 종교적인 일들을 이제 이방의 압제 아래 두시면서 그것들을 다 폐하여 버리셨음을 탄식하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6절 보면은 주께서 그의 초막을 동산처럼 헐어버리시며 그의 절기를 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절기와 안식을 잊어버리게 하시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7절에서 여호와께서 또 자기 제단을 버리시며 자기 성소를 미워하셨다. 궁전의 성벽들을 원수의 손에 넘기셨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들의 모든 절기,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이러한 일들을 참 예기치 못하게 경험하고 있다는 것이 참 안타까운 일이죠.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1년 반 정도가 되는 일을 통해서 전쟁 시에도 그러한 일을 멈추지 못했던 그러한 예배를 드렸던 우리의 모습들이 이 감염병으로 인해서 소위 비대면이라고 낯선 말들이 생겨날 만큼 비대면이라고 하는 형식의 이러한 일들이 우리에게도 생겨났고 참 오랜 시간 동안 인내하면서 잘 해왔는데 4차 대유행에 접어들면서 여러분 들으셨겠지만 다음 주 월요일부터 2주 동안 또 비대면으로 조치가 바뀌게 됩니다. 주일이 지나고 난 다음부터 그렇게 돼서 또다시 안타까운 일이 우리에게 생겨나게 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들이 그토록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나님이 거두어 가심으로써 그것이 얼마나 그들에게 비참한 일인가를 알게 하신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이방 나라들에 의해서 조롱거리가 되고 비웃음거리가 됐다고도 표현하고 있어요. 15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뭐라고 선지자가 고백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지나가는 자들이 다 너를 향하여 박수치며 딸 예루살렘을 향하여 비웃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온전한 영광이라 모든 세상 사람들의 기쁨이라 일컫던 성이 이 성이냐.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 내려서 거기에 참상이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야, 그렇게 영광스럽던 이 성읍이 어떻게 이런 꼴이 되고 말았냐. 세상 사람들의 기쁨이라고 말했던 그 성, 그 견고했던 성, 영광스러웠던 그 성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된 일이냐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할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런 일들 속에 위로하고 고칠 자가 없게 된 그 비참한 상황에 대해서도 표현해 줘요. 유다가 어떻게 패망하게 되는가? 바벨론의 군사들에 의해서 한 1년 반 정도 포위를 당하게 되면서 예루살렘이 함락이 되거든요. 포위가 되었다 이 말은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갈 수 없게 된 사실을 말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시간이 흘러가면 어떻게 될까요? 먹을거리가 떨어지잖아요. 그럼 성 안에 있는 모든 생명 있는 것들을 다 잡아서 먹어야만 생계를 유지해요. 근데 그것조차도 다 떨어지게 되니까 어떻게 하냐면 참상입니다. 부모가 자식들을 먹는 거예요. 이런 일이 생겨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까 싶은데 그런 정도의 비참한 상황이 예루살렘에 일어나게 됐고 마침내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게 되면서 성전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빼앗겨서 가져가 버리고 그들이 살아왔던 모든 그런 예루살렘 성벽도 무너지고 성전도 회파가 되고 또 그들이 사는 모든 것들이 이루 말할 수 없는 참상을 겪게 되었던 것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걸 직접 눈으로 목격하면서 그런 비참한 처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는 상황이 이렇게 되었다고 말하지 말아라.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죄에 대하여 진노하신 일이다. 이걸 깨달아라. 돌이켜라. 회개해라 할 것을 촉구하는 것이고, 선지자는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외에는 다른 소망이 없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20절 여기 보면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오리이까. 이러한 참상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회개할 기회를 끊임없이 저버렸던 일, 예고했던 일들이 결국 그들에게 닥치게 된 일들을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되고 깨달아야 될 것을 촉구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선지자의 모습이 잘 나타납니다. 코로나 대유행을 우리가 겪으면서 이 선지자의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합니다. 우리 자신에 대해서 우리가 처해져 있는 이런 여러 상황들 속에서 이러한 일들이 어떻게 오게 됐는지, 또 이런 일들이 어떻게 해결이 될지, 그것은 그저 상황이 바뀌면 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아니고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바라보면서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고 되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오늘도 생명 주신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고 원하시는지를 또다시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백성들을 향해서는 이 모든 일들이 어쩔 수 없이 상황이 그렇게 된 것이, 상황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의 손길 안에서 이런 일들이 이루어진 것이니 이제라도 깨닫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을 촉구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간절하게 구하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이 곤경의 긴 시대를 살아가면서 저희들에게 깨달음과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힘입어서 이 모든 곤경 가운데서 벗어나고 회복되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때를 따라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